안녕하세요, 찬입니다. 근데 제 친구 카자리인데 지금 있었는데 <laughs> 다시 갔어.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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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제가 읽을까요?
어, 니가 읽어.
제작자 위처드. 탈출맵 제목, 아빠의 암. 세 가지의 시험. 규칙. 아무거나 부시지 마세요. 아무거나 설치하지 마세요. 표지판 따로, 표지판 이 영상대로 따라가세요. 맵 밖으로 나가지 마세요. 버그 쓰지 마세요. 네이버 검색, 마인크래프트 위처드. 공감, 공감, 댓글 공감 꼭 필수. 영상 리뷰 환영. 링크 다시 더욱 환영. 재밌게 플레이.
이 탈출맵은 욕하지 말자.
마음대로.
니도 하지 마.
응.
나는 지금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
우리 아빠, 우리 아빠가 전화 걸렸다. 야, 비켜, 비켜.
아니, 올렸네.
안방에 와봐. 얘가.
아빠 힘내세요. 뭐, 아빠 이거야? 뭐, 아빠 이거야?
어?
야, 아빠가 이상해.
아빠.
아, 아빠.
<laughs> 아빠! 죽여드릴까요? 아, 붙지 말라고 했지? 어, 뭐야.
나와 이, 이유가 십오 년 동안 키워주는 아버지인데! 아! <laughs> 어떻게 해야지?
흥분하지 마세요.
할 말라도 구할까?
나가볼게.
벽돌 집에 가.
난 여기 가볼게.
야, 벽돌 집에 가보래. 벽돌 집.
음...
저기요.
다른 집에서 구하래.
알바, 알바 봤습니다.
알바. 알바, 이 새끼야.
다른 집에서.
야, 너는 이 철블록 거기에 봐, 봐봐.
야, 광산 집에 가야 돼, 광산.
광산지?
어, 광산.
아, 저기 가보라고, 일단은.
관, 아니, 따르잖아, 관상.
야, 다른 데는 표지판 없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고.
광산. 어, 있다, 여기.
어, 여기 있어?
저기, 알바 구하세요?
아니요. 네, 금블럭. 야, 금블럭 집에! 저기잖아, 멍청한 놈아.
그, 금블럭 집에 그런데?
어.
여기 있다.
저기요, 알바 구하세요? 네. 어, 무슨 알바죠? 편의점 알바인데. 담배 이름 다 아세요? 점점점. 아니요. 그럼 죄송합니다. 다른 집에서 구하세요. 우리 집으로 가자. 지름길로 가자. 지름길은 금블럭이 집 뒤에 있지. 네. 야, 금블럭 집 뒤에 있대.
고맙습니다. 고맙다고 해야지, 야.
고맙습니다.
너, 야, 점프맵이다.
그래?
한 칸.
야, 여기잖아. 흑, 우리 아빠가 암에 걸렸는데 뭘 해야지? 알바도 못 구하고 지금이라도 효대해야 하나? 빨리 가자. 알바도 못 가더니 아빠 얼굴을 못 보겠다. 뭐야? 뭐야?
<laughs> 뒷문으로 들어가.
비켜!
빨리 뒷문으로 들어가래.
여기로 들어가래.
야, 아까 거기 아니야?
비켜.
아빠 있는데?
응?
아빠 있는데, 아니네? 응?
아, 책이다.
내가 읽게.
치료의 정령?
야, 내가 읽는다고!
이거 못 읽어?
줘봐.
싫어. 아, 싫다고, 씨발 새끼야!
욕하지 말자.
왜 뛰냐고. 아, 스톤 나와 있잖아. 어, 씨발 새끼 아니야.
나 그냥 갈게.
아, 씨발 새끼. 야, 얘 끝이야?
아니? 또 있어?
유신님 계세요?
자, 나 잘게. 난 여기로 가볼, 나 여기로 갈게.
어, 연락 올게.
뭐야, 죽어있는 거 아니야?
씨발 새끼. 씨발 스키야. 진짜 씨발 스키. 아이, 씨발 스키.
잘 말하네.
야, 둘 다 틀렸어.
응? 응?
둘 다 틀렸다고, 멍청한 놈아.
응. 비밀통로 있는 거 아니야?
몰라. 하, 거기서 생각해봐야지. 내가 알겠냐. 한 번만. 뭐, 무슨 대박 타입이야, 이거. 간다, 이, 이런.
깨봐. 깨보라고.
또 옆구멍 자살한다. 그러면. 아니, 제작자 미친 거야. 미친 거야, 이거. 네, 여러분. 지금까지 카자리였습니다. 아니, 이거 탈출에 제작자 미쳐가지고, 여기까지 할 수밖에 없네요. 여보세요?
여기래, 여기.
여보세요? 여보세요?
침대 태포.
여보세요?
보세요?
야, 난 탈출에 끝났다.
응? 응?
난 탈출에 끝났어.
나 끝났네?
네, 그럼 지금까지 카자리였습니다. 바이.
저보다 제가 더 인기 있습니다. 어, 죽었다.
어, 죽을래?
아, 아직, 아직 방송 키고 있거든, 야.
너는 광산이 어딘지 아냐? 내 밖으로 나가. 야, 이거 제작자님이, 어? 어, 저 위에 뭐가 있는데? 저기 빨간 거 있죠.
나 운동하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왼쪽, 왼쪽. 있어?
음, 죽는 거, 죽는 거, 죽는! 바이.
뭐야?
네, 저는 갈게요.
아, 여기 뭐 수상이 있는데?
돌 있다고?
응. 다시 들어와봐.
진짜? 응. 저 형이 또 무슨 짓을 했나봐.
죽는 거였어.
잘 가. 지금까지 가지렸습니다.
지금까지 전 인기 있었습니다. 카자리보다 제가 인기 더 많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심천이었습니다.